원스휴먼에는 다양한 총기가 있죠. 그만큼 다양한 부착물도 존재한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전설급 부착물, 상인이 판매하는 4개 외의 부착물들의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방문할 장소는 블랙하트와 울프랜드 지역. 저렙 유저분들도 얼마든 오토바이로 이동하면 위험 없이 파밍이 가능하며 특히 트렁크, 트럭의 스토리지에서 좋은 상위 재료 아이템이 나오니 겸사겸사 모아보아요. 자, 그럼 원스휴먼 전설 부착물 파밍 가이드 시작합니다. 홀로그램 스코프, 다른 게임에서도 자주 볼 수 있는 이오텍이죠. 블랙하트 동북방향 최상단의 고속도로에서 표지판 퍼즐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답니다. 저는 영상을 만들기 전에 받아버려서 화면에 라바콘이 없지만 목적지에 도착하면 참고용으로 띄워드린 사진처럼 라바콘으로 표시된 퍼즐 영역이 나타나니 영역 안에서 두 개로 보이는 표지판을 하나로 보이게 시점을 조절하여 퍼즐을 풀고 전술용 홀로그램 스코프를 받아보아요. 다음은 워프 포인트 블랙하트 이너베이 워프타워 기준 위쪽에 위치한 장소입니다. 저처럼 커브길로 진입해주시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목적지 앞 초원 위에 틈이 갈라진 뾰족한 돌덩이가 보인답니다. 여기에 수류탄을 던지면 돌이 무너지면서 돌무더기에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블랙하트 이너베이 워프타워와 지도에 보이는 캠프 공격 사이에 구불구불한 강으로 이동해줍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나무줄기에 감겨진 상자를 찾으실 수가 있답니다. 여기에 화염병을 던져서 줄기를 제거해주시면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흰 절벽기지 남쪽 도로를 타고 가시면 하늘 위에 눈알 풍선이 떠있는 걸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눈알 풍선은 피격 시 위치를 옮겨버리니 풍선의 위치를 잘 봐가며 3번 맞춰주세요. 세 번째로 풍선을 맞춘 마지막 자리에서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흰 절벽기지 왼쪽 빙판에도 부착물이 숨어 있답니다. 4개짜리 1개짜리 동그라미 사이로 가면 카메라가 놓여 있답니다. 카메라에게 말을 걸고 거기 나타난 분신과 같은 이모트를 취해주면 상자를 열 수 있게 된답니다.
다시 신절벽 기지입니다. 신절벽 기지 오른쪽 부분에 강이 흐르는데 이 Y자 형태의 강 위쪽으로 오시면 커다란 개구리밥이 있답니다. 큰 개구리밥 두 개를 밟아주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블랙페일 유전 공방과 서쪽 탑 워프타워 사이에 있는 검은 지옥으로 이동해줍니다. 온통 기름투성이에 주변에는 시추기와 큰 다리가 보이는데 이 앞에 앞서 봤던 돌무더기가 또 등장합니다. 여기에 수류탄을 던지면 돌이 무너지면서 돌무더기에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이번 부착물도 저는 미리 얻어버렸지만 얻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계곡 남부 워프타워에서 증강현실 연구소 방향으로 쭉 오시다 보면 많은 비석과 조각상들이 있답니다. 그중 주저앉은 조각상 뒤의 보라색 빛이 나는 묘비에게 말을 걸어주고 이후 조각상들이 있는 장소로 올라가 눈치껏 모서리에 서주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사일로 세타 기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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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로 오시면 하늘에 눈알풍선이 있답니다. 눈알풍선은 피격시 위치를 옮겨버리니 풍선의 위치를 잘 봐가며 세 번 맞춰주세요. 세 번째로 풍선을 맞춘 마지막 자리에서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사일로 세타 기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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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에는 풍력 발전기들이 있답니다. 그중 이 부분으로 오시면 카메라가 있답니다. 바로 풍력 발전기 앞이에요. 여기서 카메라에게 말을 걸고 거기 나타난 분신과 같은 이모지를 취해주면 상자를 열 수 있게 된답니다. 사일로 세타 위쪽 목젖처럼 생긴 강 위로 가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커다란 건축물이 있어요. 내부로 들어가 주세요. 내부에 책을 읽어주고 Q 버튼을 눌러주면 숨어있던 그림이 나타납니다. 이제 이 그림을 받아주고 연계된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조금 위쪽으로 지도를 옮기면 강이 있답니다. 그중 마킹한 부분으로 이동합니다. 보라색 불빛으로 이동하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이번에는 블랙펠 중부 워프타워로 이동합니다. 저처럼 남쪽으로 가다 보면 이전 장소와 비슷한 건축물이 보이죠? 저 장소로 이동하여 같은 방법으로 지도를 얻어줍니다. 지도의 마크는 블랙펠 마을 입구 부분. 마을에서 직진하다 보면 금방 찾을 수 있답니다. 여기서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다시 블랙펠 마을에서 이번에는 아래쪽 도로를 타고 검은 선이 있는 위치까지 와주세요. 여기서도 라바콘에서 표지판 퍼즐을 풀어주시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에버그린 타운에서 아래 강에서도 초록색 선보다 아래로 가줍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나무 줄기에 감겨있는 상자를 찾으실 수가 있답니다. 여기에 화염병을 던져서 줄기를 제거해주시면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같은 장소에 두 가지 아이템이 나와요. 절벽 둥지 북부 워프타워 아래에는 압정 모양의 길이 있어요. 압정 모양의 끝으로 와주세요. 목적지에 도착하면 나무 줄기에 감겨있는 상자를 찾으실 수가 있답니다. 여기에 화염병을 던져 줄기를 제거해주시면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같은 장소에서 하늘을 보면 눈알 풍선이 있답니다. 풍선의 위치를 잘 봐가며 세 번 맞춰주세요. 세 번째 풍선을 맞춘 마지막 자리에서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잊혀진 모노리스에서 오른쪽을 보면 바위가 보이죠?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바위를 왼쪽에 두면 라바콘이 보여요. 영역 안에서 두 개로 보이는 표지판을 하나로 보이게 시점을 조절하여 퍼즐을 풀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잊혀진 모노리스 위쪽에 강이 있어요. 마킹으로 이동하시면 커다란 개구리밥이 있답니다. 운이 좋으면 태엽 개구리도 스폰돼요. 큰 개구리밥 3개를 밟아주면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답니다. 선샤인 왼쪽에 산을 끼고 왼쪽으로 이동해줍니다. 자, 큰 나무 옆에 눈알 풍선이 보이시죠? 풍선의 위치를 잘 봐가며 3번 맞춰주세요. 세 번째 풍선을 맞춘 마지막 자리에서 상자를 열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눈알이 꽤나 멀리 도망가니 민첩하게 잡아주세요. 거인의 계단 워프타워 기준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도착하면 허수아비와 문들이 있는데 운이 좋으면 문짝도 스폰합니다. 허수아비 라디오 순으로 말을 걸어주고 노래에 따라 문에 들어가주면 됩니다. 저는 메리의 어린 양이 나오기에 중간 양 인형 문으로 들어가 숨어있던 상자를 열 수 있었답니다. 파밍 수고하셨습니다. 남은 전설 부착물들은 마을의 세퍼린에게서 구매 가능하며 전설 부착물 파밍이 끝난 시점이라면 재화도 쌓여 구매하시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제 여러가지 파츠들로 여러분들만의 modding을 진행해보아요. 저는 찬님이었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찬바.